안녕하세요, 슬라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슬라임 리뷰를 해볼 거예요. 영상이 끝나시고 댓글에다가 투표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이 펌킨 크리스탈 젤리라는 슬라임인데요. 원래 핑크 색깔이었는데 제가 바꿨어요, 색을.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 이걸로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제 유튜브 보시면 있어요. 만져볼게요. 만지고 있지만 느낌은 역시 좋고요. 너무 좋아요. 이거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은 아니고 그냥 보통입니다. 어쨌든 좋아하는 거나 안 좋아하는 거나 상관없죠. 다 슬라임은 슬라임이니까. 두 번째 리뷰 들어갈게요. 이 슬라임을 섞어봐. 심쿵할걸 따로 또 같은 슬라임인데요. 이것도 제가 색을 바꿨어요. 이것도 느낌은 좋고요. 이것도 느낌 좋아요. 이거 시청자분들은 못 만져보겠지만 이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 세 번째 리뷰 들어갈게요. 자, 이거는 이름표가 없어져서 저도 이름을 몰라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리뷰 들어갈게요. 이거 느낌이 좋거든요. 다른 것보다는 느낌이 달라요. 이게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잘 끊기긴 하거든요. 근데 이 느낌이 생각보다 좋아요. 이거 제가 산 슬라임들은 다 문구점이나 마트에서 산 거랍니다. 마트에도 팔아요. 저희 동네 마트에는 팝니다. 느낌이 완전 좋아요. 그럼 마지막 기호 4번 리뷰를 해볼게요. 근데 여기 있다. 이것도 펌킨 크리스탈 젤리인데 이것도 느낌이 좋아요.
귀여워. 우와. 이것도 촉감이 진짜 좋아요. 이게 잘 끊기긴 하는데 느낌이 진짜 좋아요. 말랑해요. 이거 보시기에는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이게 느낌이 진짜 좋아요. 그러면 오늘 슬라임 리뷰 여기까지 할게요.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안녕.